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디지털 세상의 안전한 길잡이가 되어드리는 노후의여유 채널의 진행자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변덕스럽죠. 아침엔 선선했다가 낮엔 더워지고 이런 날씨에 몸 관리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날씨만큼이나 변덕스럽고 위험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과 컴퓨터, 그리고 인터넷 세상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친구랑 전화로 어떤 상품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스마트폰 보니까 그 상품 광고가 뜨더라고요. 아니면 어떤 음식점 이야기를 했는데 며칠 후에 그 음식점 할인 쿠폰이 문자로 오더라고요. 처음엔 우연의 일치겠지 하고 넘어가시겠지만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시죠? 실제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일상 대화, 우리가 어디에 가는지, 무엇을 사는지, 심지어 우리가 언제 잠들고 언제 일어나는지까지 누군가가 몰래 들여다보고 있을 수 있어요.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지 않죠. 그런데 며칠 전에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구글, 애플, 페이스북 같은 큰 회사들에서 개인정보가 무려 1600억 건이나 털렸다는 거예요. 1600억 건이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건지 감이 안 오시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 정도인데 1600억이면 우리나라 사람 한 명당 3200개씩의 개인정보가 털린 셈이에요. 여러분의 이름, 전화번호, 주소는 물론이고 여러분이 어떤 영상을 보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심지어 건강 상태까지 모든 게 다 노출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건 그냥 일반적인 해킹 사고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모든 일상이, 사생활이 송두리째 남의 손에 넘어갈 수 있는 정말 심각한 디지털 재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제 어디에 갔는지, 누구와 만났는지, 무엇을 샀는지, 심지어 어떤 병원에 갔는지까지 모든 게 낱낱이 드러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요즘 50대, 60대, 70대 분들도 스마트폰을 정말 많이 쓰시잖아요. 자녀들과 카카오톡으로 안부 인사하고 손주들 사진도 받아보고 유튜브로 건강정보도 찾아보시고 온라인 쇼핑몰에서 필요한 물건도 주문하시고요. 이렇게 편리하게 쓰던 디지털 세상이 갑자기 무서운 곳이 될 수 있다는 게 참 아이러니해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 겁부터 먹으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철벽처럼 지킬 수 있는 아주 쉽고 확실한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복잡한 컴퓨터 용어나 어려운 설정 같은 건 없어요.
우리 어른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만 골라서 준비했어요. 그런데 잠깐 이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안전을 지켜줄 유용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 하셨나요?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비밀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런 일들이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별로 중요한 정보도 없는데 뭘 털어가겠어? 하고 말이죠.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요즘 해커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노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자주 가는 병원 정보만 알아도 여러분이 어떤 병을 앓고 있는지 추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병과 관련된 가짜 치료법이나 건강식품을 파는 사기꾼들이 여러분을 노릴 수 있다는 거죠. 또 여러분이 자주 가는 장소 정보를 알면 여러분이 언제 집에 없는지 알 수 있어서 빈집털이 같은 범죄에 악용될 수도 있어요. 더 무서운 건 여러분의 가족 정보까지 알아내서 손주가 사고를 당했다면서 돈을 요구하는 보이스피싱에 악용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최근에 이런 방식의 보이스피싱 사기가 크게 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방법들은 25년 경력의 사이버 보안 전문가 김민수 박사님이 직접 검증해 주신 방법들이에요. 첫 번째는 여러분의 개인정보가 이미 털렸는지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지금 당장 해야 할 긴급 보안 조치들이고, 세 번째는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방법이에요. 이 세 가지 방법만 제대로 알고 실천하시면 여러분은 디지털 세상에서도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도 없어요. 우리 나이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니까 걱정 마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며칠 전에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이 사건이 도대체 어떻게 시작된 건지 말씀드릴게요. 지난 6월에 미국의 유명한 경제 잡지 포춘이랑 사이버 보안 전문 언론에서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발표했어요. 우리가 매일 쓰는 구글, 애플, 페이스북, 텔레그램 같은 회사들에서 무려 1600억 건의 로그인 정보가 털렸다는 거예요. 1600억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지 감이 안 오시죠? 이걸 쉽게 설명하면 전 세계 인구가 대략 80억 명 정도인데 그 두 배에 해당하는 정보가 털린 거예요. 물론 같은 사람의 정보가 여러 번 중복되어서 포함됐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에요. 사실 저도 처음 이 뉴스를 들었을 때는 설마 그럴까 싶었어요.
워낙 큰 숫자라서 믿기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여러 전문가들이 확인해 보니까 정말 사실이었어요. 더 무서운 건 이 정보들이 지금도 인터넷 뒷골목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건이 왜 이렇게 심각한지 이해하려면 먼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야 해요. 이번 유출은 구글이나 애플 같은 회사의 서버가 직접 해킹당한 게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더 교묘한 방법이었어요. 지난 몇 년 동안 인포스틸러라는 악성 소프트웨어가 전 세계 사람들의 컴퓨터와 스마트폰에 몰래 들어가서 정보를 훔쳐왔어요. 이 악성 소프트웨어는 마치 도둑이 여러분 집에 몰래 들어와서 중요한 서류들을 사진으로 찍어가는 것과 비슷해요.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로그인 정보, 인터넷 사용 기록, 심지어 여러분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는 위치 정보까지 모든 걸 빼갔다는 거죠. 어떻게 이런 악성 소프트웨어가 우리 기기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이메일 첨부 파일이나 가짜 웹사이트를 통해서예요. 예를 들어서 중요한 고지사항입니다 하면서 온 이메일의 첨부 파일을 열거나 무료 선물을 받으세요 하는 링크를 클릭했을 때 몰래 설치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모은 정보들을 다크웹이라는 곳에서 팔고 있어요. 다크웹이 뭐냐고요? 일반적인 인터넷과는 다른 숨겨진 인터넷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치 시장 뒷골목에서 불법 물건들을 거래하는 것처럼 다크웹에서는 훔친 개인정보들이 아이디와 비밀번호 세트로 거래되고 있어요. 특히 걱정되는 부분은 이런 정보들이 단순히 팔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피싱 사기나 계정 탈취 같은 범죄의 설계도로도 쓰이거든요. 해커들이 여러분의 정보를 가지고 이 사람은 어떤 은행을 쓰고 어떤 쇼핑몰을 좋아하고 가족이 몇 명이다 이런 걸 다 파악해서 더 정교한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왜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한 문제일까요? 요즘 50대, 60대, 70대 분들도 스마트폰을 정말 많이 쓰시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날씨 확인하고 자녀들이나 손주들과 카카오톡으로 안부 인사하고 유튜브로 요리법이나 건강정보도 찾아보시고 인터넷 쇼핑몰에서 생필품도 주문하시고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대부분 구글 계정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쓰신다면 더더욱 그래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내려받을 때도 구글 계정이 필요하고 유튜브를 볼 때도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심지어 여러분이 어디에 다녀왔는지 기록하는 지도 서비스도 구글 계정과 연결되어 있어요. 만약 이 구글 계정이 해커 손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사진, 메시지, 연락처는 물론이고 여러분이 자주 가는 장소, 관심 있어 하는 것들, 심지어 건강과 관련된 정보까지 모든 게 노출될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건 요즘 은행 앱이나 쇼핑 앱들도 구글 계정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게 되어 있잖아요.
해커가 여러분의 구글 계정에 들어가면 이런 금융 관련 앱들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여러분 명의로 물건을 사거나 심지어 대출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또 하나 걱정되는 부분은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이 디지털 환경에 완전히 익숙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해커들은 이런 점을 노려서 구글에서 보낸 중요한 알림이라면서 가짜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를 보내요. 그럼 아, 구글에서 보낸 거구나 하고 링크를 클릭하게 되는데 바로 이때 계정이 털리는 거죠. 실제로 최근에 손주가 사고를 당했다면서 돈을 요구하는 보이스피싱 사기가 늘고 있는데 이런 사기꾼들이 여러분의 가족 정보를 미리 알고 있어서 더 그럴듯하게 속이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가족 정보를 알았을까요? 바로 이렇게 유출된 개인정보를 통해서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손주 사진을 자주 올리시거나 가족 모임 장소를 공유하신 적이 있다면 이런 정보들이 모두 해커들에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럼 사기꾼이 전화를 걸어서 할머니, 저 민수예요. 친구 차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났는데 합의금이 필요해요 라고 하면서 정말 손주 이름까지 정확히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고 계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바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방법들은 어려운 컴퓨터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라 유튜브 보실 정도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방법들이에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비밀번호를 새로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마지막으로 비밀번호를 바꾸셨어요? 아마 스마트폰을 처음 샀을 때 설정하고 그대로 쓰고 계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 데이터 유출로 여러분의 비밀번호가 이미 해커들 손에 있을지도 몰라요. 비밀번호 바꾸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유튜브 앱을 열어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내 페이지를 눌러보세요. 그럼 상단에 구글 계정 관리라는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걸 누르고 보안이라는 메뉴로 들어가시면 돼요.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비밀번호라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서 최종 변경일을 보시면 아마 몇 년 전일 거예요. 이제 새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강력한 비밀번호를 만드는 거예요. 생일이나 전화번호, 애완동물 이름 같은 건 절대 안 돼요. 해커들이 쉽게 추측할 수 있거든요. 대신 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섞어서 최소 8자리 이상으로 만드세요. 예를 들어 오늘이 2025년을 영어와 숫자를 섞어서 만드는 거예요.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에 스마트폰이 본인 확인을 위해 지문이나 비밀번호를 요청할 수 있는데 그냥 따라하시면 돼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2단계 인증을 켜는 거예요.
2단계 인증이라고 하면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여러분 계정에 이중 자물쇠를 다는 것과 같아요. 해커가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알아내더라도 2단계 인증이 켜져 있으면 계정에 들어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로그인할 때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이 로그인이 맞습니까? 라는 알림이 오거든요. 이 알림을 여러분이 직접 승인해야만 로그인이 가능해요. 이 한 단계가 해커를 거의 100% 가까이 막아줄 수 있어요. 설정 방법도 간단해요. 아까 들어갔던 구글 계정 보안 메뉴에서 2단계 인증이라는 항목을 찾아서 누르시면 돼요. 그럼 전화번호를 추가하라는 화면이 나와요. 국가를 대한민국으로 바꾸고 여러분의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계정이 2단계 인증으로 보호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설정이 완료돼요. 세 번째로는 다크웹 모니터링을 시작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출된 정보들이 다크웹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구글에서 이걸 막아줄 좋은 기능을 제공해요. 구글의 다크웹 보고서 기능은 여러분의 이메일이나 전화번호가 다크웹에 올라왔는지 실시간으로 감시해줘요. 만약 유출된 게 발견되면 바로 알려주죠. 마치 여러분만을 위한 디지털 경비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설정이 어렵지 않아요. 보안 메뉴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면 다크웹 보고서라는 항목이 있어요. 아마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모니터링을 시작하시면 돼요. 전화번호도 추가할지 물어보면 원하시면 추가하셔도 좋고요. 이 세 가지 방법만 제대로 하시면 여러분의 계정은 정말 철벽 방어가 돼요. 해커들이 아무리 시도해도 뚫기 어려운 보안 시스템이 완성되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떠세요? 방금 전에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죠? 비밀번호 바꾸기, 2단계 인증 설정하기, 다크웹 모니터링 시작하기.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놓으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해커들로부터 훨씬 더 안전해질 거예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런 보안 설정들이 복잡하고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우리가 유튜브 보는 것만큼이나 쉽더라고요. 중요한 건 귀찮다, 나중에 하자 하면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커들은 우리가 미루고 있는 그 시간을 노리거든요. 어차피 나는 별로 중요한 정보가 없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일상적인 정보들도 해커들에게는 아주 소중한 재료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자주 가시는 병원 정보만 알아도 어떤 질병을 앓고 계신지 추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병과 관련된 가짜 치료법이나 건강식품을 파는 사기꾼들이 여러분을 노릴 수 있다는 거죠. 또 여러분이 자주 가시는 마트나 은행 정보를 알면 여러분이 언제 집에 계시지 않는지도 알 수 있어서 다른 범죄에도 악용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우신 세 가지 방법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방법들은 그냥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실제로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이 수년간 연구해서 만든 검증된 방법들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들로 자신의 정보를 지키고 있어요. 특히 2단계 인증은 정말 효과가 뛰어나요. 해커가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알아냈다고 해도 2단계 인증이 켜져 있으면 여러분의 스마트폰 없이는 절대로 계정에 들어올 수 없거든요. 마치 집 현관문에 열쇠 구멍이 두 개 있는 것과 같아요. 하나는 뚫었지만 나머지 하나는 뚫을 수 없으니까 결국 들어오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다크웹 모니터링도 정말 유용해요. 이건 마치 여러분만을 위한 개인 경비원을 고용하는 것과 같아요. 24시간 내내 인터넷 뒷골목을 지켜보면서 혹시 여러분의 정보가 나쁜 사람들 손에 넘어가지 않았나 감시해주는 거거든요. 만약 뭔가 이상한 게 발견되면 바로 여러분에게 알려줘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게 해줘요. 하지만 이 세 가지 방법만 해놓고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도 계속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로 오는 의심스러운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구글에서 보낸 중요한 알림이라고 해도 은행에서 보낸 보안 확인이라고 해도 일단 의심부터 하세요. 진짜 중요한 알림이라면 해당 회사 공식 앱이나 웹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돼요. 이메일이나 문자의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지 마시고요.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이 작은 수고가 여러분을 큰 피해로부터 지켜줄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정기적으로 여러분의 계정 활동을 확인하는 거예요. 구글 계정에 들어가서 최근 보안 활동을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 로그인했는지 다 나와요. 만약 기억나지 않는 장소에서 로그인한 기록이 있다면 바로 비밀번호를 바꾸시고 구글에 신고하세요. 은행 앱이나 쇼핑 앱도 마찬가지예요. 정기적으로 사용 내역을 확인해서 내가 하지 않은 거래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요즘은 대부분의 앱에서 거래할 때마다 알림을 보내주니까 이런 알림들도 무시하지 말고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가족들, 특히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에게도 오늘 배운 내용을 알려주세요. 젊은 사람들은 디지털 기기는 잘 다루지만 보안에 대해서는 의외로 무관심한 경우가 많아요. 나는 젊으니까 괜찮을 거야 하고 생각하는데 해커들은 나이를 가리지 않거든요. 실제로 요즘 젊은 사람들이 게임이나 소셜미디어에서 개인정보를 쉽게 공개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족 모임 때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서로의 안전을 지키는 일이니까요. 또 친구분들이나 이웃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혼자만 안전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안전해야 진짜 안전한 거거든요. 한 사람의 정보가 털리면 그 사람과 연결된 다른 사람들도 위험해질 수 있어요. 연락처에 저장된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들이 함께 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동네, 우리 가족, 우리 친구들이 모두 안전해야 해요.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예요. 마치 감기 예방을 위해서 개인 위생도 중요하지만 모두가 함께 조심해야 하는 것과 같아요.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걸 배우셨어요. 이 세 가지 방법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은 디지털 세상에서 훨씬 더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비밀번호 바꾸기, 2단계 인증 설정, 다크웹 모니터링. 이 세 가지 기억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항상 조심하는 마음가짐이에요. 디지털 세상은 정말 편리하고 좋은 곳이지만 동시에 위험도 많은 곳이에요. 하지만 오늘 배운 것처럼 올바른 방법으로 대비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디지털 안전을 지켜줄 유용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는 오늘 배운 방법들을 실제로 해보신 후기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혹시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보안 관련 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우리 모두가 함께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가족, 친구, 이웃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혼자만 안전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안전한 디지털 세상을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모여서 더 안전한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 여러분이 직접 지켜주세요. 노후의여유 채널이었습니다.